우리는 어제 빌레몬서를 봤습니다. 빌레몬서에서 각각의 입장에 우리 자신을 대입해 볼 수 있다고 했죠. 오네시모를 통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는 거죠. 비천하고 약하고 과거 있는 나, 하나님을 섬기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권리를 침해하고 손해를 끼쳤던 나, 그런 내가 복음으로 변화되어서 은혜로 거듭나서 이제 성향의 변화로 기꺼이 옛날 것을 배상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사람으로 서게 되는 겁니다. 그런 용기를 주님이 주십니다. 또한 빌레몬의 입장에서는 그런 배은망덕한 자를 용납하는 것도 그리스도인의 임무요 의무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그의 고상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용납하셨으니 이제 나도 기꺼이 그 용납의 자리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바울과 같은 그리스도인의 이 직무입니다. 즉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는 상담할 때에도 주님의 의를 손상시키지 말아야 되고 또한 그 모든 일을 사랑으로서 잘 감당할 수 있게끔 잘 조언해주며 끊어진 다리를 이어주는 예수님의 뒤를 잇는 화평케 하는 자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맥체인식 성경 읽기표대로 히브리서 일 장을 이제 봅니다. 히브리서는 이 내적인 그 정황으로 봤을 때 저자를 잘 알 수가 없어요. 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는 히브리서 본문 자체를 영감 어린 문서로 주님의 말씀으로 받는 데 힘써야 하겠습니다. 어, 당시에 이 히브리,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서, 편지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면서, 즉 히브리 사람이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이천 년 전 살아가기가 아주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료 유대인들에게도 배척을 받고 로마 그리스 사회에서도 환영을 받지 못하는, 그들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그때 이제 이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은 선지자보다 크시다라는 것을 일곱 가지 특징을 들어 설명하고, 또 예수님은 천사보다 크시다 하는 것을 일곱 가지 성구를 인용하여 논증합니다. 왜 천사인가? 뭐 쿰란 공동체도 뭐 미가엘을 아주 높은 존재로 봤다 그러지 않아요? 또 당시 유대인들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전달해 준 것도, 또 여러 가지 심부름꾼의 사명을 감당한 천사를 아주 높이, 높여서 거의 숭상하는 분위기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예수님이 떡하니 드러나니 과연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천사보다 큰 분인가? 아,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히브리서 저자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저자는 일반적인 편지처럼 뭐 인사하고 문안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안 하고 바로 본론으로 딱 들어갑니다. 그만큼 이 배교의 상황이 심각하고도 긴급한 문제였던 거예요. 그는 이 구약이 궁극적인 계시를 위한 준비요 토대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당시에는 즉 히브리서를 쓰고 또 편지를 받을 그 시기에는 신약성경이 이십칠 권으로 묶여져 있지도 않았고 아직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그 당시에는 책 단권씩, 만약에 뭐 갈라디아서나 데살로니가 전서가 있으면 뭐 그렇게, 대부분은 과거에 구약의 두루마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상당수의 구약, 그들이 가지고 있는 디모데 후서에서도 모든 성경할 때는 우선 일 차적으로는 구약 성경을 가리켜요. 이 구약은 바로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은 계시의 최종성으로 구약을 바라봐야 된다 말합니다. 보세요. 일 절 보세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옛적이면 바로 이 예수님 오시기 전 구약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선지자들이 얘기했던 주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다. 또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당시에는 이렇게 기록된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으니 주님은 꿈과 계시 또 환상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선지자들의 입을 빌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바로 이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우리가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보면서 배웠잖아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가 모두 종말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모든 날 마지막은 세상의 끝날이 곧 임박했다 그런 뜻이 아니라, 물론 그런 의미도 되지만 바로 그리스도 이후를 말하는 겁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셔요. 그런데 과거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희미하게 조금씩 조금씩 말씀하시던 분이 이제는 이 종말의 때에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여과 없이 그 뜻을 더 넓게 펼쳐 보이셨으니 이 아들을, 예수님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그래서 이제 예수님 믿는 자는 같이 공동상속자가 됩니다. 할렐루야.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로 말미암아, 즉 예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제가 수차례 말씀드리지만 천지 창조의 때에도 삼위 하나님이 함께 일하십니다. 아버지는, 성부는 천지 창조를 계획하시고 천지를 뭘로 만드세요? 말씀으로 만드시잖아요. 말씀, 로고스, 성자 예수님은 이 천지 창조 사역에 있어서 말씀으로 일하시고 성령님은 수면 위에 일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반사가 아닙니다. 그 빛 자체, 같은 본질을 공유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성자시다, 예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예수님은 단, 단지 세상을 만드신 그, 그 성자 하나님뿐만 아니라, 즉 세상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즉 섭리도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신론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세상을 딱 지어놓고 조화롭게 법칙을 가진 세상을 딱 지어놓고 딱 던져놓은 게 아니라 시시각각 개입하시고 섭리로서 다스리시고 악인을 처단하시고 의인을 돌보시고 지금도 세상 만사 크고 작은 일을 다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게다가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신다. 여러분, 죄를 정결하게 하신다는 일은 우리 이미 복음서에서 잘 봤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역 중에 가장 눈여겨보는 것이 바로 그분의 성육신과 공생애와 죽음과 부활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만 집중해서는 안 돼요. 너무 죽음에만 집착하는 것도 그분의 구속사역의 한 부분만 보는 치우친 견해인 것입니다. 맨 처음에 만물을 존재하게 했던 그 능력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여전히 피조물을 붙드시고 역사의 사건의, 사건을 결정하실 뿐만 아니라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셔요. 왜 그렇습니까? 계시의 목적인 하나님과 사람의 사귐을 위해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셔요. 그래야만 하나님과 죄인이 화평케 되어 교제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되려면 승천과 그죠? 영화까지 포함되죠. 승천과 보좌 우편에 앉으심까지. 우리가 예수님 수난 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부활 전에 사순절은 잘 지켜요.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 이후에도 사십 일을 보내시면서 하늘나라의 일을 전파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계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 이후에 승천까지의 사십 일은 잘 안 지켜. 다시 한번요. 부활절 전에 사순절은 정말 요란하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동원하는데 많은 교회에서 부활절 이후에 승천까지의 사십 일은 그저 그렇게 지나가요. 아우, 특새가 끝났으니 푹 쉬어야지. 아니요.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승천이 대단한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 안 하셨으면 여러분, 예수님 승천하시면 안 하시면 좋잖아요. 우리와 함께 계시고 어설픈 목사에게 배울 필요 없이 그분께 직접 배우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보세요. 예수님이 승천하시, 승천하셔야지만, 부활체로서의 예수님이 승천하셔야지만 무슨 일이 생겨요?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이미 보좌에 앉히운 자가 되려면, 즉 우리의 영화가 보장된 성도가 되려면 바로 예수님의 승천과 보좌 우편에 앉으심이 있어야만 돼요. 이해가, 이해가 되세요? 에베소서의 말씀이 이루어지려면, 그 영광스러운 복이, 복을 우리가 선물로 받으려면 그분은 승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으셔야만 됐다고요. 그러니까 보세요. 창조부터 죄를 씻으시고 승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으심까지의 모든 구속의 사역을 우리가 균형 있게 봐야 돼요. 안 그러고 그분의 죽으심과 그분의 뭐 가르치심과 한 부분만 보면 구속사를 이해, 이해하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도 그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분과 연합된 자로서 함께 이미 보좌에 앉힌 자가 되는 거예요. 그분의 승천과 보좌 우편에 앉으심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리스도와의 연합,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이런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교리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단들도 성경은 파고 파죠. 우리보다 성경의 본문을 더 잘 알아요. 그러나 주된 교리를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단이 생기고 사이비가 생기는 겁니다. 소위 자기의 이름을 내건 이단 사이비 교주들은 성경을 정말 열심히 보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잘못된 해석을 취함으로 마귀의 앞잡이가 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오늘 히브리서를 많이 봐야 되는데 벌써 이 앞부분에 압도가 돼서 더 나갈 수가 없어요. 보세요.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천사들보다 크시고 선지자들이 말하는 그 주체가 되시는, 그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은 지금 모든 일을 마치셨기 때문에 앉으실 수 있어요. 이 말은 구속의 사역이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날을 기다리면 돼요. 그때까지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어요. 앉아 계신다는 것은 권위의 상징이에요. 예수님이 팔복을 말씀하실 때, 또 산상수훈을 말씀하실 때 산에 앉으셨어요. 앉는다는 것은 권위의 상징입니다. 구속을 완결하셨기 때문에 앉아 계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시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막과 성전을 보세요. 대제사장이 <laughs> 제사를 드리는데 의자에 턱 앉아서, 오늘은 힘드니까 앉아서 각을 떠야겠구나, 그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회막이나 또 성전 안에 들어가서 오늘은 힘드니까 턱 앉아서 기름을 붓고 진설병을 뭐 교체하고 그렇게 늘어져서 할 수 있어요? 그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제사장은 봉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감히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 마치신 제사장이기 때문에 앉아 계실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앉아 계시면 쉬는 자리라는 뜻은 아니에요. 이게 뭐 앉는 것도 아니고 눕는 것도 아니고 비스듬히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우리에게 안심시켜주는 거예요. 다 끝났어. 이제 더 하나님 앞에 용납받기 위해서 아둥바둥하지 마. 내가 다 한 일이야. 우리도 그 안에서 함께 앉아있으면 됩니다. 그러나 그 자리는 쉬는 자리가 아니요 신적 중보자로서, 대제사장으로서, 간구자로서, 우리의 대언자로서의 활동의 자리입니다. 거기에서 정말 애절하게 우리를 위해 일하세요. 우리의 기도를 수납하시고 오늘도 성부 앞에 우리 이름을 되뇌이시며 흉배 입은 대제사장으로서 그 가슴에 우리의 이름을 다 품으시고 우리를 위해 비시는 분이셔요. 저는 앞으로의 히브리서 이 강론이 기대가 됩니다. 새벽이라 조금밖에 보지는 못하지만 이 히브리서를 통하여 깊이 깊이 이 복음을 이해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알씨 스프롤, 돌아가신 알씨 스프롤은 어, 내가 감옥이나 무인도에 성경 한 권만 가지고, 수, 가지고 갈 수 있다면 히브리서를 가져가겠다. 왜냐하면 신구약이 함께 존재하면서 복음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크신 분입니다. 천사들이요, 비교할 수 없어요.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보다 크신 분이셔요. 천지에, 천지 창조 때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그분이 겸손히 아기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다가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위하여 수난 받으시고 죽음의 장까지 마시셨습니다. 그분은 부활 이후 우리와 함께 사셨다가 승천하시어 너도 이렇게 될 거야 보여주시면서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도 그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안치운 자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 그대로 우리를 이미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신적으로 이미 선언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든든하게 이미 예수 안에서 보좌에 안치운 자로서 오늘도 당당하게 살아갑시다. 어떤 고통과 어떤 시련과 어떤 실패가 있다 할지라도 나는 다시 일어서고 말리라. 나는 이미 구원이 작정된 자니라. 절대 취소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자니라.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꼬드기고 우리에게 지적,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으르렁대면서 겁을 주려고 하고 우리의 양심에 참소하면서 우리를 좌절케 한다 할지라도, 그래, 나는 부족하지. 그러나 예수님은 완벽하셔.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마치시고 이제 앉아 계시거든. 더 이상 내가 힘쓸 필요가 없어. 난 믿고 수납하면 돼. 나는 의지할 것밖에 없어. 나는 일평생 이 회개와 겸손의 싸움 계속할 거야. 이 세상 그 어떤 힘도 나의 구원을 취소시킬 수 없다. 나는 크신 예수님만 의지할 거야. 이렇게 선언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찬송을 부르면서 고등학교 시절에 불렀던 이 노래가 마음을 울려요. 예수 나의 영광, 나의 모든 기쁨, 내게 있는 전부. 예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내 안에 오셔서 생명 되어주신 예수님, 선지자보다 크시고 천사보다 크신 예수님, 죄를 정결케 하신 예수님, 이제 그 안에서 하늘 보좌에 앉히운 저희들 주께 감사하며 오늘을 삽니다. 크신 예수님만 범사에 의지하며 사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힘주실 줄을 믿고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